첫 번째로 나눠드릴 무료 이용권은 스마트 스토어 마스터 툴이라는 프로그램이고요. 현재 프로그램 이용자 수는 일만 명이 넘고 프로그램 설치 후 멤버십 이용권을 받게 되시면 이렇게 네이버 검색창에 키워드 하나만 검색을 하셔도 그 키워드와 관련된 연관 검색어와 그 연관 검색어들의 검색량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온라인 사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필수 프로그램이고, 그 외에 무료 기능으로는 특정 스토어의 판매, 리뷰, 옵션 분석, 상품 순위 조회 등 다양한 기능이 있으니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Ho, ho, ho! Merry Christmas.
오늘부터 딱 일주일 동안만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개발한 마케팅 프로그램인 스마트 스토어 마스터 툴과 카페 차트, 이렇게 두 가지 프로그램의 유료 기능을 써보실 수 있도록 멤버십 이용권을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번거로우시겠지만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나눠드릴 무료 이용권은 카페 차트라는 프로그램이고요. 현재 프로그램 가입자 수는 약 천오백 명 정도 되고 연매출 백억 이상인 셀러분들이 남들에게 공유를 잘 안 해주시고 몰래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멤버십 이용권을 받게 되시면 네이버 카페 자동 출석 기능으로 등업을 빠르게 하실 수 있고, 네이버 카페 침투 마케팅을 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네이버 카페 레벨값 분석, 그리고 가장 핵심 기능인 카페 트렌드 분석. 이 기능은 네이버에서조차도 제공을 해주지 않는 기능인데 국내에서 유일하게 카페 차트 프로그램에만 있는 기능입니다. 어떤 기능이냐면 활성화된 네이버 카페들 중에서 작년과 올해 조회수와 댓글수가 많았던 게시글을 분석하면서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고, 상품 소싱 및 카페 침투 마케팅 제목 선정 등으로 단기간에 폭발적인 매출을 일으킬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개사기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내년 초부터 네이버가 쿠팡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출시와 배송 시스템을 개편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기존에 선점한 사람들 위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던 스마트 스토어 고인물 시장이 어느 정도 사라지고 초보 셀러들도 충분히 매출을 낼 수 있는 환경이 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것 또한 쿠팡과 동일하게 빠르게 선점한 사람이 결국엔 또 유리한 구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직 쿠팡만 집중하시고 스마트 스토어를 안 하시고 있는 분들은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두 프로그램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마케팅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이고 참여자 전원에게 백 퍼센트 지급되는 이벤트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무료 이용권을 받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올려두었습니다.
Ho, ho, ho! Merry Christmas.